오케이. 뒤로. 뒤로. 야, 웃어야지. 그치, 그치, 그치. 얼마나 예뻐, 웃으니까.
아닌데? 네. 네.
하나 비운 거 맞아요?
위험한 거야?
어쩔. 뭐라고? 네, 맞아요. 종이 낭비 좀 했어요. 스탬플러 찍고 싶어서.
Growing skills.
어차피 내 거 아닌데, 내 돈 아닌데 뭐. 볼게요. 합성함수 이제 봅시다.
테이블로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맞아. 왜냐면 한 장만 주면 잃어버리거든.
딱 이런 거.
그래도 뭔가 스탬플러가 찍혀 있으면 안 잃어버리잖아.
저 선생님 지금까지 잃어버린 거 하나도 없거든요.
겁나 어렵네.
야, 내 거야?
해도 돼요?
안 돼요.
아, 하게 해주세요, 제발. 허락해줄 사람. 오케이, 볼게요.
돌아가세요.
합성함수 볼게요. 합성이 뭐야?
합친 거요.
합친 거요. 합성함수는 함수를 합쳐놓은 걸 합성함수라 그래. 내가 거기다가 주머니 3개 그려놓은 거 보여? 봐봐. 첫 번째 주머니는 x에서 y로의 함수인데 f라고 써있거든? 보여? 아, 요 안에 x라는 원소가 있어요. 보여? 여기는 무슨 원소가 있어요? Y요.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아? 그럼 봐봐. X라는 함수를, x라는 원소를 f 함수에 넣었더니 y가 나온 거야. 화살표 보이지? 그럼 이거 식으로 어떻게 쓰냐면 y는 x를 f 함수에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이게 우리가 배웠던 함수.
Growing skills.
네. 여기까지 괜찮지? 근데 옆에 주머니가 하나 더 있는 거 보여? 보이면서 왜 안 보인다고 그래? 얘는 무슨 함수라고 써있어? 위에? G라고 써있지? 요 Z에는 요 원소가 있거든? 아, Y를 집어넣으면 Z가 나오나 봐. 이 Y를 F 함수에 집어넣었어? G 함수에 집어넣었어? G! 아, 그러면 Z 어떻게 나온 거야? G? 아니지? Y. 그럼 봐봐. X라는 함수를, 요 함수를, 아, X라는 애를, 저 함수 두 개를 합쳐놨지? 요 전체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면 뭐가 나올까? Z가 나오는 거야. 이걸 합성함수라고 해요. 이 함수를 합쳐놓은 거야. 괜찮아? 봐봐. Z는 이렇게 쓰면 돼. G, Y지. G, Y 보여? 보이지? 근데 Y는 fx지. 여기다가 fx 함수 안에 함수를 집어넣은 걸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봐봐. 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여기서 여기로 바로 가는 함수.
너 쓰레기 새끼.
그런 거 아니야. 화살표에 요게 합성함수. 얘들아, 이거를 어떻게 멋있게 표현하냐면, G dot F 이렇게 쓸 수 있어. 얘가 합성함수. 그럼 잘 봐. 여기서 시작했잖아. F를 먼저 한 거야? G를 먼저 한 거야? F를 먼저 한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보니까 F가 앞에 써 있어? 뒤에 써 있어? 뒤에 써 있어. 그럼 뒤에서부터 합성한 거야. 그럼 여기 써볼게. F와 G의 합성함수는요. 어떻게 쓰냐면 요렇게 쓰는 거잖아. 요렇게 쓰는 거잖아. G 먼저 합성한 게 아니고 뭐 먼저 합성한 거야? 그치? 뒤에서부터 이렇게 합성한 거야.
아, 네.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보이잖아.
뭐가 너 따로
바꿔 쓰면 안 돼요.
안 돼. 바꿨으면 안 돼. 바꿨으면 G부터 한 거니까 이렇게 가는 함수인 거야.
아,
중학교 다 썼네. 괜찮아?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볼게. 어떻게 나오는지. 유형편 77쪽 보자. 77쪽에 1번 볼게요. F라는 주머니가 있고 Y라는 주머니가 이렇게 있거든? 거기 화살표가 요렇게 쳐져 있지? 맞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얘는 F 함수고 옆에 있는 거는 G 함수란 말이야. 근데 1번 봐봐. G, dot, F, E 라고 써있지? 이거 뭐 먼저 하는 거게? G야, F야? F, 뒤에서 먼저야? 근데 이제부터 해야 될 짓이 있어. 이 dot가 보이면 괄호를 칠 거야. 어떻게 괄호를 치냐면 봐봐. 이렇게 쳐보세요.
오.
와,
어?
어떻게 돼요?
아예 치면 완전 이쁜데?
X 말고.
어, 그치.
괄호 안 치면 어떻게 돼요?
어, 괄호 했어요? 어, 봐봐. 요 괄호 안에 있는 걸 먼저 하는 거지. 얘들아, F2가 얼마야? A. 아, 얘가 A야. 그럼 이제 뭘 구하는 거야? G, A 찾아봐. 3.
오, 와.
아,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럼 2번 보자마자 괄호 먼저 해. 야, 누가 라면 먹니?
승환이요.
어, 괄호 했어요? 괄호. 그럼 승환아, 이거 얼마야?
B.
B. 그럼 GB 얼마야? 1. 이렇게. 아, 도트가 보이면 뭐 먼저 하는 거야? 괄호 먼저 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지? 그럼 3번도 괄호 해보세요.
재밌다. Wow, so cool. Wow.
얘들아, 얘도 괄호 했어? 그럼 얘들아, 뭐 먼저 해야 돼? GC 얼마야? 2. F2는 A. 이렇게. 4번 너네 가세요, 이제. 완벽해.
못하면 비밀이에요.
1P요.
Brilliant.
했어요? 영민아, 뭐 나와? 아, 나빠, 안 나빠? 하나도 안 나빠. 괄호만 치면 돼. 그럼 봐봐. 2번에 1번 괄호 치세요.
저거 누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삑. 괄호 했어요? 뭐 먼저 구해야 돼? F1 얼마야? 3. 그럼 이제 뭐 구하는 거야? G 3 얼마야? 8. 이렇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지?
Brilliant. I can do
괄호 치니까 훨씬 더 보기 편하지. 그럼 2번에 괄호 하세요. 괄호 했어? 태빈아, 뭐 먼저 구해야 돼? G1 얼마야? 2요. 그럼 이제 뭐 할까? F 2 얼마야? 5. 나쁘지 않지? 그치, 괜찮지? 이제 3번 봐봐. 당황, 당황. 왜? F가 두 개네? 어쩌라고. 똑같이 해. 바로 조지세요.
저 욕은 나빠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애도 있는데.
바로 하세요. 얘들아, F2 얼마 나와? 4, 아, 5. 그럼 이제 F 몇을 구하는 거야? 얼마니? 그치? 괄호만 하면 돼. 4번 괄호해. 재밌지?
네.
짜증나.
이래서
와.
서영아 불러줘. 오, 아닌데요? 맞네? 얼마게요?
14.
아, 괄호만 하면 돼. 나쁘지 않지. 얘들아, 합성함수는 써져 있는 거에서 봤을 때 뒤에서부터 하는 거야? 그럼 어떤 성질이 있는지 볼게. 혜린이 봐봐. 얘들아, 우리가 연산 법칙을 할 때 먼저 보는 게 교환, 결합, 분배 이렇게 보거든요. 합성함수에서도 교환, 결합 법칙이 있는데 교환 법칙 한번 써볼게. 여기 써봐. F 도트 G랑 G 도트 F랑 같은지 볼 거야. 잘 봐요. 이번에 1번, 2번 구했던 거 기억나? 여기 지금 순서만 바뀌었지? 근데 같아요? 같이? 아니요. 아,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아. 근데 운이 좋게 될 수도 있잖아. 솔직히 운 좋게 될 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안 돼. 아, 일반적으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아, 교환 법칙은 안 되는구나. 그럼 아까 내가 교환 법칙 말고 또 무슨 말 했지? 결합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따 볼 거야. 아, 그럼 우리가 이거 숫자 구하는 걸 한번 해봤으니까 직접 식을 구하는 걸 할게. 그럼 3번에 1번 봐봐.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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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맛있다. 얘들아, 3번에 1번 볼게요. 뭐 하라고 했지 내가? 괄호 먼저 해봐. 여기다 괄호 했지? 여기는 숫자가 있어 없어? 없어. 그대로 써볼게. G, fx 함수가 x 더하기 2. 그럼 잘 봐봐. Gx 함수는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x제곱 더하기 1이라고 써있거든요?
마이너스 1이에요.
Sorry. 봐봐. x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X 대신에 이렇게 쓰면 돼. 똑같지 숫자라. 아, 그럼 좀 계산 좀 해볼게요. 졸라 빠르지?
Oh my god, brilliant speed.
와, 타임머신 어머니.
나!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아? 끝! 그럼 2번 봐봐. 괄호하세요.
이게 끝이에요?
어, 끝이야. 야, 괄호 했냐? 아, 뭐 먼저 하는 거야? G. 그대로 그냥 써볼게. F, GX 함수는 X제곱 마 1이라 그랬지? 그러면 FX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돼. 그럼 그대로 집어넣을게. X제곱 마 1 더하기 2. 아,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식을 구하면 돼. 괄호만 잘하면 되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
정답이야.
Good! 여기까지 괜찮아?
아?
괜찮지? 됐냐? 야, 같아 달라? 달라요. 일반적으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아. 운 좋게 될 수도 있어. 그럼 3번 구해봐.
우리 따로라면 강아지 어때요?
G랑 망,
월월 개소리.
개새끼.
괄호.
아, 4번이
영빈아, 짖지 마.
얘가 x 더하기 2지? Fx 자리에 얘 집어넣으면 돼. X 플러스 4. 끝. 4번도 하세요. 괄호.
뭐야, 4번
되십니까? G x제곱 마일 x제곱 마일 x 자리에 집어넣으면 x제곱 마 1의 제곱 마 1 끝. 차하잖아 같은데.
해야 되는 거 같아요.
여기까지 괜찮? 괜찮, 괜찮? 아, 요렇게 구하면 되는데 교환 법칙은 일반적으로 성립을 안 하니까 뭐 해야 돼? 직접 다 써봐요. 아. 여기까지 괜찮지? 아, 그럼 얘들아 뒤에 가서요. 80쪽 봐봐. 거기 80쪽 보여?
깜빡이 빼.
아, 나 베스트 드라이버니까.
왜요?
쌤, 저 드리프트에서 주차해가지고.
당연하지.
선생님, 분노의 질주.
아이템 다 피했어.
쌤, 저 후진 주차할 줄 몰라서 맨날.
분노의
그래서 괄호에서 풀면 돼. 앞으로 다시 올게요. 77쪽 봐봐.
바퀴가 뜯어졌네.
이것만 또 뭐야?
아짤기.
아니요.
거기 4번에 1번하고 2번 뭐예요? 좀 뭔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아, 눈뽕.
눈뽕이라고요? 뭔가 비슷하게 생겼지?
또 뜯어졌네.
얘들아, 뭐가 바뀌었어?
제
괄호가 바뀌었거든요? 그럼 봐봐. 혜린이 2번에 쓸게. 요걸 하고 요렇게 썼어. 그럼 얘들아, 이거 앞에 거 먼저 한 거야? 뒤에 거 먼저 한 거야?
앞에 뒤에 거
어? 뒤에 거. F 먼저 합성한 거야?
그래.
그 다음에 얘 쓸게요.
나는 일단
요렇게 써봐.
우와.
Brilliant skills.
얘 지금 괄호가 바뀌어있지? 이거는 결합 법칙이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결합 법칙은 성립해요.
그래.
교환은 안 되는데 뭐는 된다고?
아,
결합은 돼요.
안 될 때도 있어요.
아?
안 될 때도 있어요.
네?
네?
너무 힘들어.
저희 이제 쉬는 거 어때요?
왜 되는지 한번 볼게.
아니, 안 그래도
내가 여기다가 저 h라는 함수를 잠깐만 쓸게요.
저희 그래야 돼요.
아니, 구경하면 돼. 그러면 앞에 써져 있는 거 보이지? 앞에 써져 있는 거 보여? 뭐 먼저 한 거야? F. 그 다음에 얘는 뭐야? G에서 H로 합성한 거지? 여기서 여기로 합성한 거지? 그럼 잘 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호잉, 호잉 이렇게 가는 거네.
Brilliant skills.
좌변은 우변도 호잉, 호잉 해볼게. 도영아, 호잉, 호잉 해도 돼?
네.
아, 짜증나. <laughs> 호잉, 호잉 해볼게. 얘는 뭐냐면 F에서 G 합성함수를 먼저 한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H로 한 거지. 그럼 봐봐. 호잉, 호잉. 시작이랑 결과가 어때? 똑같아. 그래서 결합 법칙은 무조건 성립해.
우와.
괜찮지? 그럼 4번 봐봐.
맞아요.
얘 구해볼게요. 괄호 먼저 하라 그랬지? 그래서 영민이가 여기다가 괄호 이렇게. 영민아, F1 얼마예요? 0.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H 도트 G 0을 구하는 거지. 그럼 또 뭐 할까 얘들아? 괄호.
Brilliant skills.
G0 얼마니? 마오. 그럼 H 마오 얼마야? 마 20?
Brilliant skills.
이렇게 구하면 되거든?
아니, 3인데.
아, 23이야?
23, 23.
이렇게 구하면 되거든? 근데 2번 봐봐.
아, HF.
2번 볼게요. 얘들아, 아까 내가 무슨 법칙 성립한다 그랬지? 아니, 교환은 안 되고.
저요.
결합된다 그랬지? 그럼 이게 정답 뭐야? 아, 23. 끝. 결합은 무조건 성립, 뒤로 넘겨. 5번에 2번 풀 거예요. 괄호 먼저 하세요.
바로 했지? 그럼 써볼게. H, 도트, G, fx잖아. Fx는 2x. 그래서 또 뭐 해야 돼?
G
아, 바로 하세요. G2x가 얼마니? 4x제곱.
뭐야, 싸가지.
그럼 H, X 자리에다가 얘를 뭐 하면 돼? 집어넣어. 12x제곱 마 1. 얘들아, 5번에 1번은 정답이 뭘까요?
G S
그치.
Brilliant skills.
왜? 결합 법칙은 성립? 하니까. 여기 합성함수? 끝.
입니다.
어때? 뭐만 하면 돼? 괄호만 잘 해주면 돼. 조용히 할 수 있겠어요?
예.
네.
와.
괜찮지? 근데 82쪽 볼게요. 이제 문제 한 개씩 풀게. 한 개.
안 돼.
돼.
안 돼.
12번 봅시다. 교환 법칙은 성립해, 안 돼?
아니요.
안 한다고 했잖아. 근데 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했거든? 운이 좋으면? 근데 12번은 되게 하고 싶대요.
아.
그럼 좌변 봐봐. 좌변에 괄호 먼저 하세요. 좌변에 괄호. 괄호. 좌변 먼저 하는 거야. 12번에 F, G, G. G 자리에 이거 집어넣어. 이거 얼마인지 구해. 얼마니? 마이너스 3x 플러스, 그치. 얘가 좌변. 그럼 우변은 G 괄호 FG. F 함수 집어넣을게. 3x 더하기 A 쓰세요. 마이너스 3x 마 A 더하기 1. 끝! 함수를 직접 뭐 한 거야? 직접 써서 교환 법칙이 되게끔 하겠대. 그럼 두 개가 어떻게 해야 돼?
8,
같아야 돼. X개수 같은 거 보여? 얘네 두 개가 같으면 되겠네? A 얼마게야?
1,
마일.
어?
1.
마일.
아, 1.
마일.
교환 법칙은 일반적으로 성립 안 하는데 만약에 A가 마일이면 교환 법칙이 성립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지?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야. 근데 일반적으로 성립을 안 하는 거지. 괜찮? 근데 얘들아 16번 봐봐. 16번 너네 못 풀고.
그럴 수도 있죠.
무시하지 마세요.
무시하는 거 아닌데.
무시하지 마세요.
맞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난 친구야.
해볼래요? 16번 볼게.
네.
얘들아, 16번 있잖아. 그 괄호 보여? 괄호 보이지? 근데 얘들아, 교환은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는데 결합은 무조건 성립한다고 했거든. 그럼 요 괄호를 여기 괄호로 바꿔. 어차피 같으니까. 내가 왜 바꿨냐면 거기 H dot G가 있거든.
우와, 바로 나온다.
그럼 여기 괄호 하세요. 혜빈아, F1 얼마야?
F1이요? 1.
1이야.
Brilliant skills.
근데 GX랑 H 함수는
위에 있지요.
이지수로 나와 있잖아. 근데 밑에 있어 없어? 함수가 바로 붙지 얼마야? 2.
2래요.
아, 뒤에서부터 안 될 경우에 결합 법칙으로 바꿔서 이렇게 풀면 돼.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그럼 얘들아 19번 봐봐. 19번 봤어? 어, 이거 아까 본 거 같지 않아?
아까
아까 권성이가 질문한 건데. 얘들아 F3을 구하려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요? 4?
X
1이요.
11을 집어넣으면 돼. 괄호 안에 있는 게 3이 돼야 되니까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 도영아? 11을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어려운 걸 왜 내셨?
나쁘지 않지? 이제 함수를 구해볼게요. 23번 풀어봐.
무슨 모르겠어요.
23번 시작.
3번.
괄호 해야지, 괄호!
오, 이 텍스트가 그렇게 잘한 거야.
거기 좌변에 있는 거 괄호했어. F라는 함수에다가 X값에다가 HX를 집어넣은 거지. HX를 모르니까 그냥 HX라고 써. 끝. 얘가 4x 마이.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 HX 구하래. 넘기면 4x 마 8이지. 얘를 2로 뭐 하면 돼? 나눠. 끝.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않죠잉? 27번 보자. 바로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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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바이오틱스.
네.
얘들아, fx 함수 이렇게 되냐? 이렇게 돼요? 근데 문제에서 h 마이를 구하래. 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 마이를 집어넣으면 돼?
아니요.
되죠? 얘가 마일이 되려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 아, 집어넣으면 마.
3.
이제 뭘 할 거냐면 h 3x 더하기 2가 2x 마일이지? 그러면 hx 함수는 어떤지 구해볼 거야.
어,
야, 얘는 x가 아니고 뭐야? 3x 더하기 2지? 얘를 뭘로 바꿀 거야? X로 어떻게 바꿀 거야?
아, 야.
마이
마 2하고. 왜지?
돼지?
여기를 마이로 나누고 3으로 이상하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동그라고 잠깐만 t로 바꾸세요.
Brilliant.
아,
아, 현타. PTSD.
잘 봐. 내가 3x 더하기 2를 t로 바꾼 거지? 그럼 x는 3분의 t-2네? x 자리에다가 집어넣을게요. 3분의 2t 마4 마 1. 여기까지 괜찮아? 얘를 잠깐만 t로 바꾸고 한 문자로 바꾸고 여기 x 있는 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꾼 거야. 그럼 내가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건 h 뭐라 그랬지?
마일.
X라 그랬지? 그럼 t를 뭘로 바꾸면 돼 그냥? X로 바꾸면 돼. 3분의 2x 마4 마1.
이게 왜요?
아, hx 함수는 3분의 2x 마 7이.
와우.
2를 빼고 3으로 나누는 게 아니야. 아, 쟤를 다른 문자로 한 문자로 바꾸고 t에 관한 식으로 바꾸고 다시 x로 바꾸는 거야. 아, 요렇게 합성함수까지 구할 수 있겠다.
네.
그럼 이제 그래프로 한번 구해볼게. 28번 봐봐.
자,
얘들아 28번에 1번 볼게요. 괄호하세요. 괄호. 그림에 A, 몇인 줄 알아? 이거?
A, A, Y는 X잖아.
안 나와 있지.
Y는 X.
어? 봐봐.
미안해.
여기가 A, B지? 여기 Y는 X지? 그럼 이거 몇 콤마 몇이야? 아니야.
우와, 비코마 비.
B, B. 그럼 여기가 B네? 아, 그럼 요 점은 A, B예요.
와, 와.
그치? 그럼 그 다음 거 볼게. 얘는 B, 몇일까?
C.
C.
그 다음 거 볼게요. 얘는 C, 몇일까?
D.
D. 이렇게 구할 수 있어. 그럼 이제 1번 볼게요. 거기 F, dot, F, dot, F, D라고 써있네? 거기 2콤마는 2고. 아, D 안 썼네? D, 몇이니?
E 아니에요?
D, 2 맞지?
콤마 2.
D, 2까지만 쓸게. 그럼 이제 괄호 하자. 이거 얼마니?
C
C. 이거 얼마니?
D E Brilliant skills.
D. 얼마니? 2.
A
그럼 이제 2번 해봐. 괄호 하세요.
A
괄호를 했지. 얘들아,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야 C가 나와?
A
다시 C가 나오려면 얘가 B여야 돼. 그럼 얘가 B가 나오려면 X에 뭘 집어넣어야 돼?
A.
A. 아, 이렇게 그래프로도 찾을 수 있어. 아, 함수를 합쳐놓은 거를 합성함수라고 하는데 그냥 뭐만 하면 될까, 얘들아? 괄호만 잘하면 돼. 여기까지 괜찮지? 아?
네.